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온 세계에 계시며 가장 작은 피조물 안에 계시나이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온유로 감싸 안으시는 하느님, 저희에게 사랑의 힘을 부어주시어 저희가 생명과 아름다움을 돌보게 하소서. 저희가 평화로 가득 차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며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찬미 예수님, 찬미받으소서 함께하는 생태영성, 오늘은 9번째 시간입니다. 세계적 불평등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회칙 48항을 함께 읽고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간 환경과 자연 환경은 함께 악화됩니다. 우리가 인간과 사회의 훼손의 원인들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환경훼손에 적절히 맞서 싸울 수 없습니다. 사실 환경과 사회의 훼손은 특히 이 세상의 가장 취약한 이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일상생활의 체험과 과학 연구는 가장 가난한 이들이 모든 환경 훼손에 가장 심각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 생태 위기 속에서 하느님의 다른 피조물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웃들, 우리 인간이 이 생태 위기 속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912년이죠. 그 유명한 타이타닉호가 침몰했을 때 많은 희생자가 나왔는데 1등실보다 3등실의 승객이 훨씬 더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이와 비슷한 일이 이 생태 위기 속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생태 위기는 국경을 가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모두 똑같지는 않습니다. 누가 더 고통을 많이 겪을까요? 예, 바로 가난한 사람들이 이 기후변화, 이 생태 위기에 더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좀 모순적인 것은 이 생태 위기의 가장 큰 피해자인 가난한 사람들은 이 문제에 그렇게 큰 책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듯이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원인은 온실가스 배출인데 이 가난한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습니다. 어떤 통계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10억 명의 가난한 사람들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전 세계 배출량의 3%밖에 되지 않습니다. 겨우 이 정도의 탄소만 배출하고 이 가난한 사람들은 엄청나게 큰 고통을 겪고 있는 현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만큼 이 환경 파괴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좀 부유한 국가들이 더 큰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유한 국가들은 당장의 이 생태 위기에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또 단기적으로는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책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책임은 더 많은데 영향은 적게 받는 현실. 그래서 이 기후위기는 불평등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회칙도 그래서 이 현상을 세계적 불평등 현상이라고 꼬집어 말합니다. 이 지도를 잠시 볼까요? 세계 지도인데 좀 이상하게 생겼죠? 무엇을 말하는 것 같습니까? 네, 미국, 아메리카 대륙은 이렇게 뚱뚱한데 남아메리카는 이렇게 작게 그려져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이렇게 작은데 유럽은 이렇게 큰 대륙이 되었네요. 한국도 엄청 크게 보입니다. 이 좀 이상하게 보이는 이 그림은 탄소 배출량에 따라서 그걸 데이터 위에서 다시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이 많은 나라일수록 뚱뚱해지고 탄소 배출이 아프리카처럼 적은 나라일수록 날씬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보실 이 지도는 조금 모양이 다르죠. 이 지도는 뭘 말하겠습니까? 아까 이제 그렇게 뚱뚱했던 저 아메리카 대륙, 북아메리카 대륙은 지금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이렇게 커져 버리고 유럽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지도는 기후변화 속에 일어나고 있는 사망률을 뜻합니다. 상당히 모순적이죠. 이렇게 많이 배출한 나라는 그만큼 적게 타격을 받고, 이렇게 적게 온실가스를 배출한 나라는 이렇게 큰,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교황님이 이 현상을 두고 세계적 불평등 현상이다 라고 안타까워 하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가난한 나라들은 단순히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그 소중한 자연자원을 그 한계 이상으로 사용하도록 내몰리고 있습니다. 선진국의 대기업들이 와서 싼 값에 가져가는 거죠. 또 이 나라들은 당장 살아남기 위해서 그걸 그냥 내놓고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자신들의 현재와 미래를 희생해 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셉 후라는 이 윤리학자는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땅을 파괴하는 주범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너무 많이 가진 소수의 사람들이.
이 말은 좀 강하게 들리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도 하지만 쉽게 또 부정할 수도 없는 불편한 진실이기도 합니다. 누가 책임이 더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계적 불평등 현상, 기후위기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불평등 현상을 단적으로 오늘날 생태적 빚이라는 용어를 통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환경 파괴에 더 큰 책임이 있는 북반구의 부유한 나라들이 남반구의 가난한 나라들에게 지고 있는 빚, 그것을 흔히 환경부채, 생태부채, 생태적 빚이라고 부릅니다. 이 지도에서 볼 수 있듯이 붉은색이 진한 나라일수록 그만큼 빚이 많은 나라입니다. 나는 빚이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생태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나라처럼 더 많이 가진 나라, 더 많이 소비한 나라, 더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한 나라들은 그렇지 못한 나라들의 생태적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축적된 생태적 빚을 모두 계산한다면 이 제3세계의 가난한 나라들은 더 이상 금융부채를 갚아야 할 채무국이 아니라 오히려 빚을 받아내야 할 채권국이 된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부유한 국가들이 그걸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의도하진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물질적 풍요와 편리 뒤에는 부당한 몫을 감당해내야 하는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통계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전 세계인이 특정 국가처럼 자원을 소비할 경우 필요한 지구 개수, 호주는 5개가 넘죠. 미국도 비슷하고요. 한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 있는 이 선진국들은 이렇게 더 많은 지구가 필요할 만큼 더 많이 소비하고 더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반면 또 상대적으로 더 덜, 훨씬 더 이렇게 약한 강도의 피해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지도에 나타나지 않는 우리가 잘 모르는 가난한 나라 사람들은 더 적게 소비하면서 더 적게 배출하면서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고통을 겪고 있다는 현실. 우리는 그런 현실에 좀 더 정직하게 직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회칙 49강에서 말하는 이 교황님 이 말씀에 좀 더 귀 기울여 봐야겠습니다. 지구의 부르짖음과 가난한 이들의 부르짖음, 이 모두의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이 말씀.
생태위기는 단순히 자연이 망가지는 현상, 또 동물들이 멸종하는 현상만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그 기후위기 가운데 너무나 많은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이 있다는 사실, 그 사실에 우리가 좀 더 귀를 기울일 때 우리 마음의 변화가 따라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생태에 관한 논의를 할 때 꼭 정의의 문제, 인권의 문제를 함께 다뤄야 하는 이유도 여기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흔히 요즘 이제 기후정의라는 말을 자주 쓰고 있는데, 이 기후정의라는 말도 바로 이러한 문제에서 비롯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강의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성찰해 보자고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후변화가 단순히 기후재난 문제, 지구온난화의 문제로만 보지 않고 정의의 문제인지, 얼마나 중요한 인권의 문제인지를 우리가 제대로 인식하고 있는지, 또 솔직히 우리가 생태위기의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정말 이 생태위기 속에서 가장 큰 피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인지, 이 질문에 대한 성찰을 한 번쯤 진지하게 해보시는 시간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이것으로 9번째 세계적 불평등에 관한 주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힘과 빛으로 저희를 붙잡아 주시어 저희가 모든 생명을 보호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마련하여 정의와 평화와 사랑과 아름다움의 하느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찬미받으소서. 아멘.